강순덕 된장에 뒤이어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까지 개봉 박두! 그래서 오늘 특별히 강순덕 사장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강순덕 명품 식탁, 강순덕 된장 고추장, 예, 대표이사 이성일입니다.
예. 와, 우리 광화문 나오셔가지고 많이 뵈셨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분이 바로 강순덕 사장님이십니다. 네, 소개 감사드립니다. 야, 사장님도 아시겠지만요, 이 강순덕 된장이요, 우리 광화문몰에서 사랑을 많이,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데 고추장까지 개봉 박두라니, 야, 주문 전화가 막 폭주를 할 것 같거든요. 사장님, 그러면 이 강순덕 된장 너무 인기 많았는데, 그리고 이제 태양초 고추장까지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강순덕 된장도 볏짚으로 묶어서 3개월 이상 우리가 발효해서 자연 발효한 겁니다. 또 마찬가지로 강순덕 고추장도 자연 발효로 3개월에서 5개월 해야 되기 때문에 맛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기다리고 열심히 했고, 그로 인해서 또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아, 네. 야, 네. 그래서 우리 광화문 나오시면 고객님들이 왜 고추장은 안 나와? 고추장은 어딨어? 고추장 없어? 그렇게 많이 찾으셨거든요. 그 문의가 정말 수개월 전부터 그런 문의가 폭주를 했었는데 왜 이제야 고추장이 나왔는지 그 이유가 방금 말씀하신 자연 발효가 딱 일정 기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 아, 그럼요. 예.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제일 알아야 될 것은 균주, 그리고 여기서 들어가는 씨앗장, 씨간장, 이것이 우리의 정말 우리가 몸에 좋게끔, 우리 몸에 가장 맞게끔 만드는 것, 이것이 저희의 회사의 노하우고 우리 모든 우리 광화문 식구들한테 드리는 선물입니다.
네. 네. 아, 와. 네. 아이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항상 사실 때마다 와, 너무 맛있다고, 짜지도 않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이 된장. 야, 그리고 거기에다가 고추장까지.
예.
우리 광화문몰 고객님들 고추장에 막 눈이 번뜩번뜩 하실 것 같아요.
아멘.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입니다.
예.
네, 우리 사장님 여기 보시면요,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네.
그냥 강순덕 된장은 강순덕 된장이잖아요.
네.
근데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 태양초는 왜 여기 들어간 걸까요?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시사철 그 우리 햇빛을 받고 그 태양초 고추장을 만들어서 우리 태양초 고추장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아, 네. 아, 그러면 더 영양가가 풍부하겠어요.
아이고, 그럼요. 예.
와, 그래서 고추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추장. 여기 보시면 캡도 완전히 밀봉해서 공기 통하지 않게 산패될 우려 없이 정성껏 포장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고추장이 이렇게 빛깔이 너무 예뻐요.
예.
향이 지금 올라오거든요. 근데 맵지 않고 뭔가 감칠맛 나고 달짝지근한데 입맛을 땡기는, 구미를 땡기는 향이 막 올라와요.
예. 이게 이제 특별한 우리가 특허 균주하고 씨앗장이 들어가서 이렇게 막 당기고 감칠맛 나서 맛을 더욱더 일어나게 하는 겁니다.
네. 아, 네. 아, 네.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고추장만 그냥 맛을 한번 볼게요.
예. 예.
확실히 일반 고추장 맛이 다른 게 짜지가 않아요. 살짝 매콤하면서도 살짝 달짝지근하면서도 와, 어느 음식에나 들어가도 잘 어울리는 그 맛.
예, 예.
그래서 고추장을 곁들여서 만드는 음식들을 좀 해볼 텐데요.
예. 네, 네.
와, 우리 고객님들 보실 때 고추장찌개 많이 해 드시죠?
예.
그리고 고추장밥도 많이 해 드시고 이 고추장만 넣어도 음식의 풍미가 달라지고 음식의 수준이, 품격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 고추장 한번 맛을 좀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고추장찌개 정말 간단하거든요. 입맛 없을 때 그냥 고추장 있으면요, 고추장찌개 만들어 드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식용유 한번 둘러주시고 애호박 듬뿍 넣으시고 듬뿍 넣으시고 또 여기 양파까지, 감자도 있습니다. 감자도 있으시면 넣으시고 이걸 좀 볶아주세요. 볶아주세요. 이렇게 고추장 딱 한 스푼 왕 넣으시면 돼요. 물을 싹 부어주세요. 고추장만 넣으셔도 이게 맛이 완성이 되죠, 사장님.
네, 그럼요. 예, 예.
네. 이 짜지가 않기 때문에 많이 넣어도, 네, 많이 넣어도 좋거든요.
네, 네. 좋습니다. 예, 예.
좀 더 전 풀어서 넣어볼게요.
예.
이제, 네.
저희가 가정이 이제 우리 그 200년 전부터 1835년 전부터 김강사, 최귀님, 그 다음에 우리 강순덕, 그 제가 또 이렇게 오면서 열심히 그 천자 몸과 마음을 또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만드는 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드시고 더욱더 건강하시고 또 좋은 일 많이 하시고 나라를 위해서도 많이 하시고 그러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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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네. 오. 와. 다 익어졌어요. 지금 고추장찌개가 다 만들어졌는데 한번 그릇에다가 딱 담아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부터 냄새가 지금 올라오는데, 진하게 올라오는데, 어휴. 와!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그래? 다 먹어볼까요?
너무 맛있어요. 아니, 어떻게 다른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감칠맛이 나죠? 고추장만 넣었거든요, 여기에? 정말 고추장만 넣었어요. 하나도 안 들어가고.
아, 맛있다.
진짜 진하다.
예, 진짜, 진짜 맛있네.
와, 고추장찌개.
이게 이제 풍미를 가져오게 하는 것이 씨간장, 10년 씨간장, 씨앗장이 있기 때문에, 씨간장, 이 때문에 풍미를 가지고 거기서 더 이어서 특허 균주, 그 고추균 AFR 들어간 그 고추균이 들어가서, 그 균주가 들어가서 굉장히 풍부하게 만드는 겁니다.
네. 와, 씨간장, 치약장. 네. 아. 와.
예.
보통은 그런 균주를 일반 다른 뭐 시중에서 파는 된장에는 안 들어가는 균주죠?
없죠? 그 없죠. 있을 수 없죠. 예.
아, 오로지 강순덕 된장 고추장에만 넣는 균주라고 합니다.
예. 네. 네.
아주 특별한 균주예요. 와, 이 균주를 발명을 해서 딱 이 고추장에 넣어가지고 장을 만들어낸 거예요. 먹어도 먹어도 계속 들어가요. 왜냐면 맵지가 않고 짜지도 않고 고추장만 들어갔는데 마치 뭐 다른 조미료가 들어간 것 마냥 그냥 맛이 완성됐습니다.
예.
그 자체로. 그리고 고추장찌개도 너무 맛있지만은 우리 어머님들 고추장밥도 많이 해 드시잖아요. 그래서 밥을 저희가 이렇게 한 솥 준비했거든요. 그냥 여기에다가 고추장만 한 스푼 넣으면 되죠, 사장님.
네네. 예, 예.
이 정도 넣으면 될까요?
그거 되죠.
야, 네.
충분합니다.
그냥 고추장 이렇게 한 스푼만 넣어가지고 비벼서 드시면요.
음.
비벼서 또 참기름 여기 네, 조금 한번 싹 한번 두르시고 비벼서 김에다가 싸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예. 조금 넣고, 예. 예. 예, 예.
그냥 다른 반찬이 필요 없고 이렇게만 드셔도 맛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요즘에 입맛 없으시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와, 빛깔이.
옛날 어머님들이 이렇게 고추장 밥을 해서 많이 드셨어요.
네. 네. 아, 많이 드셨어요.
예, 예. 고추장하고 참기름하고 비벼가지고, 예, 많이 드셨어요.
네. 아, 옛날엔 또 보릿고개 시절이다 보니까 먹을 게 많이 없잖아요.
그럼요. 예, 예. 그럼요. 예.
그래도 이렇게 장만으로 딱 밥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이 장이 영양가가 풍부하니까 우리 어머님들 옛날 어르신들 되게 튼튼하시잖아요. 되게 건강하시잖아요.
네.
그게 바로 이 장의 비결에 있다. 그래서 우리 그 고객님들 딱 선택하실 때 발효가 잘 된 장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음.
근데 우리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은 무려 10년 씨앗장을 사용한, 10년 씨간장을 사용한 발효가 엄청나게 잘 된 최고의 발효 식품. 고추장밥에다가 김에다가 또 싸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예.
이렇게 딱 한 입 딱 왕 먹으면 하나도 맵지 않고 진짜 신기한 게 안 짜요.
그게 좋습니다.
하나도 안 짜요. 어떻게 안 짜죠?
그게 건강에 좋습니다. 안 짜게 만드는 게.
그니까요.
예, 예.
안 짜게 만드는 게 어렵거든요.
예.
장들 보면 다 짠 거 아시죠? 조금만 넣어도 되게 짜요.
예.
그런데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은 어우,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특히 어르신들이나 어린아이들, 현대인들이 힘들고 고통스럽게 일하실 때 이 영양분 있는 거, 안 짜고 드시는 거, 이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맞아요.
예.
이렇게 정성 들여 만드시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드는데 한 몇 개월 걸리세요?
지금 우리가 만들어 온 지는 10년, 20년 넘지만은 가격을 줄여서, 가격을 줄이고 더욱더 여러분 선물하기 위해서
네. 네. 음.
제가 한 몇 년간 계속 말씀하시더라도 출시를 못 하다가 또 막 계속 좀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한 1년 만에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숙성하고 맞추려고 해서 이제 만들어 나왔습니다.
네. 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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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 그러니까 만들어 놨던 씨앗장, 10년 동안 발효된 씨앗장과 씨간장을 딱 넣어가지고 딱 1년 만에 만드신 거죠.
네. 네, 예.
야, 와, 그렇죠.
가격이 싸게.
엄청 싸다고 강조를 하세요. 엄청 <laughs> 싼 거래요.
원래 이게 38,000원씩 지금 팔아왔더랬어요.
네. 네.
팔아왔는데 계속 달라는데 한 개도 안 드렸어요.
와우.
우리 광화문 고객님 한 개도 안 드렸어.
네. 그러니까요.
왜? 비싸게 팔면은 괜히 안 되기 때문에 안 드리다가 우리 여기 광화문 그 목사님께서 4월 10일까지 무조건 만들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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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제가 4월 10일 날 정확하게 제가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laughs> 네.
예.
우리 고객님들 보셨을 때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된장이 너무 인기가 많았잖아요. 인기가 폭발이었어요. 네, 그래서 뒤이어서 이 태양초 고추장까지 맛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동안 고추장 찾으셨던 고객님들 오늘 바로 이 태양초 고추장 선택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격, 구성 너무 좋잖아요. 야, 여기 이 한 통 1kg에 17,000원에 무료 배송. 원래 우리 강순덕 사장님께서 계속해서 <laughs> 강조해 주시지만 38,000원에 팔았던 제품이라고, 38,000원에 팔았던 고추장이라고 거듭 강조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 고객님들 생각해서 가격 대폭 낮췄다고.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렵게 가격 그냥 딱 내리셨다고, 애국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강순덕 사장님이 자, 너무 강력 추천을 해주십니다. 꼭 사셔가지고 맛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강순덕 된장도 좀 맛을 보려고요.
예, 보세요.
예. 야, 네.
지금 이 발효가 싹 익어가는 단계거든요.
익어가는 단계입니다.
익어가는 단계.
익어가는 단계.
노란 황 색깔을 띠면서 균주가 익어가는 단계.
네, 황색깔. 오.
이것이 정말로 우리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
야, 여기 보시면 딱 캡 벗기시면 색이 진할수록 그럼 발효가 더 잘 된 거네요, 사장님.
예. 그렇죠. 예, 두면 바로
네. 고르실 때 팁입니다.
예.
색이 진한 게 발효가 더 깊게 된 것.
예.
야, 여기 강순덕 된장을 좀 꺼내가지고 왕 꺼내서 고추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오이고추를 준비를 했는데, 네.
제가 매일같이 먹는 겁니다.
아, 오이고추에, 네.
요게, 이 고추에. 우리 아내는 매일 고추를 2개를 줘요.
아, 이렇게.
아침마다. 2개를 안 먹는다고 눈치를 주는데 한 개를 먹어, 제가.
<laughs> 네. <laughs> 근데 이 강순덕 된장이 진짜 인기가 많았었어요. 지금도 인기가 많은데 정말 인기가 대단하거든요.
대단합니다. 예.
근데 강순덕 된장 특징이 진짜 다른 조미료 하나도 안 넣고 그냥 뭐 보통 이 고추는 쌈장에 찍어 드시잖아요. 쌈장에 찍어 드시지 말고 그냥 된장에만 푹푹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고, 된장찌개 만들어 드실 때도 다른 조미료 필요 없이 일부러 막 다시다나 그런 거 넣으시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된장 한 스푼만 넣으면 맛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저도 그 자체로 맛있어서 깜짝 놀랐거든요. 한번 오이고추 한번 먹어볼게요. 하나도 안 짜요. 된장이 하나도 안 짭니다. 네.
이것이 우리 음식이 보약입니다. 우리 강순덕 회장이 하신 말씀, 명이 하신 말씀, 우리 된장과 고추장은 보약이다.
오약. 네.
보약같이 만들고 보약같이 선물해라.
네. <gasps>
우리 고객님들한테. 예. 병으로, 약으로 못 고치는 것을 음식으로, 우리가 해야 된다.
네.
음식으로 우리가 분명히 우리가 병을 고쳐야 된다.
와, 진짜 약손 요리네요. 약손 요리.
예, 예. 정말 보약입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 나죠?
예. 예. 여러분 많이 드십시오. 이거는 정말 좋습니다. 저도 매일 먹습니다. 아침마다 먹고, 집에 가면 먹고, 예? 된장국 끓여 먹고, 이거 찍어 먹고, 예.
아, 그러시.
뭐 늘 제가 된장을 뭐 만드는 대표지만은 진짜 애용하고 진짜 많이 먹습니다.
네. 네. 와, 된장 보이시죠? 딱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바로 정확하게 됩니다.
메주가 싹 보이면서, 예, 향이 확실히 깊어요.
예.
구수해요.
네. 정말 좋죠.
네, 너무 구수해요.
어우, 뭐,
와,
정말 좋습니다.
말해 뭐 하겠어요. 우리 고객님들 어차피 이미 다 드셔봐서 아시겠지만 재구매율이 가장 많은 게 우리 광화문몰의 가장 인기 상품이 이 된장이거든요. 그 맛의 비결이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바로 이 10년 씨앗장과 10년 씨간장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특허 균주로 발효를 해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더욱더 특별한 맛을 자랑을 한다고 해요. 너무 건강에 좋은 이 강순덕 된장과 강순덕 고추장. 이번에 한번 선택하셔가지고 식탁을 야 고추장찌개, 뭐 된장찌개, 그리고 이렇게 야채 한가득 올려놓고 그냥 쌈밥에 해 드셔도 너무 좋고 쌈밥으로 해 드셔도 너무 좋고요. 그냥 이렇게 한상 차림에도 하루하루가 건강하면서 끼니를 챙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이 음식 맛은요, 이 바로 장이 좌우하거든요. 바로 이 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 만드실 때 장 어떤 거 사용하시나 따라 브랜드에 따라 그 맛이 천차만별이잖아요. 근데 우리 강순덕 된장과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을 넣었을 때는요, 정말 누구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 맛으로 깊고 구수하면서도 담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야, 우리 대표님께서 이렇게 된장이랑 고추장을 오늘 한 보따리 들고 오셨어요. 그러면서 계속 오시면서 어찌나 이렇게 자랑을 <laughs> 하시는지 우리 된장, 우리 또 고추장 너무 좋다. 계속해서 <laughs> 너무 좋다고. 계속해서 이거 진짜 싸게 파는 거다. 외국에서는 뭐 4만 원에 파는 건데 광화문 몰에서만 이 가격에 파는 거다 하면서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laughs> 우리 대표님께서 너무너무 정성 들여서 만든 된장과 고추장이라고 이게 가끔 그 광화문으로 나오셔가지고 함께 판매할 때도 있거든요. 보셨을 거예요, 아마 우리 선생님들 오셔서 보셨을 텐데 그때 이 된장 하나하나 얼마나 귀하게 다루시는지 깜짝 놀랐어요. 야, 그래서 대표님이시구나. 그래서 이렇게 강순덕 명인의 뒤이어서 이렇게 4대째 이어오시구나 느껴지시더라고요.
네.
와, 매일같이 이렇게 정성 들여서 연구하시고 새벽같이 일어나셔가지고 장 담그시고 그러시는 거죠.
예, 예.
와,
저는 모든 만드는 것은 제가 우리 강순덕 그 명인 저희 장모님께서 내가 처음에 레시피가 뭐고 내가 주는 대로 직접 해라.
어휴,
직접 새벽 4시에 다시 일어나서 내가 매일같이 장을 담그고 매일같이 정성을 하고 우리 10년 씨앗장을 넣고 특허균주를 넣고 그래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일일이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사 드시고 또 많이 알려주시고 또 오늘 이번에 또 출시한 아주 저렴하게 놓은 그 태양초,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 같이 우리 해서 묶음을 하셔가지고 이 세상을 건강한 세상으로, 좋은 장을 세상으로 열어가고 또 건강해서 좋은 또 응원도 많이 하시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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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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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늘 강순덕 고추장과 된장 소개해드렸는데, 그래도 오늘 강순덕 고추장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순덕 고추장 한번 다시 좀 보여드리면서 고추장찌개 얼마나 달큰하고 맛있는지, 이 단맛이요, 약간 살짝 살짝 올라오면서 매운맛이 입맛을 딱 자극을 하면서 담백하고 짜지도 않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 고추장으로 떡볶이에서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고요. 떡볶이 양념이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떡볶이 만들어서 너무 맛있을 것 같고, 이렇게 고추장찌개나 아니면 고추장 양념이 들어간 각종 음식들 고추장 구이로 해 드셔도 되고, 왜냐면 여기 고추장이 짜지도 않고요. 은은한 단맛이 나면서도 굉장히 달큰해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감칠맛이 최고입니다. 감칠맛이 최고예요.
감칠맛을 말씀드리지만 오래된 시간장 자체가 맛이 감칠맛 나게 아주 매콤한 맛을 끌어당기면서 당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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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당겨요. 정말.
예, 끌어당기면서 맛을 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장 고르실 때 아주 꼼꼼히 고르시잖아요. 장맛이 손맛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강순덕 된장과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그냥 두 개 선택하세요. 두 개.
예.
된장 다 떨어지셨죠? 고추장 사실 겸 그냥 덩달아서 된장도 선택하셔가지고 이번에 딱 묶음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판매를 하시는 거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때 17,000원에 무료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래 배송비는 별도였어요. 근데 딱 배송까지 포함해서 드리는 거는 너무 좋은 가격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갖고 가시는 거거든요. 이번에 딱 두 개 선택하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강순덕 사장님 모시고 딱 촬영도 하고 맛있게 찌개도 먹고 된장 이야기도 듣고 고추장 이야기도 들었는데 우리 된장 사장님 또 와주실 거죠?
야, 그럼 불러만 주시면 언제나 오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우리 된장 사장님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예.
광화문 오셔가지고 같이 판매도 하시고 그렇거든요.
예, 예.
진짜 이 정성을 담아서 만든 된장과 고추장이 이게 내가 직접 고객과 소통을 하면서 판매를 해야겠다 이 마음을 갖고 나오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네, 항상 소통하시면서 이렇게 우리 고객들 다 피드백도 듣고 후기도 듣고 그렇게 하시면서, 그리고 항상 나오실 때마다 이 된장과 고추장이 얼마나 좋은지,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 그 일일이 딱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한 분 한 분.
예.
야, 그래서 우리 강순덕 된장 사장님, 강순덕 고추장 갖고 오셨는데 오늘 딱 강순덕 고추장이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얼마나 발효시켜서 만들어졌는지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맛의 비결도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렵게 모시게 됐어요. 너무 어렵게 모시게 됐는데 이렇게 함께 방송 출연도 해주시고 우리 고객님들께 더욱더 친근하게 이렇게 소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이번에 된장 떨어졌다, 고추장 떨어졌다 하시는 분들은요, 꼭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과 된장 선택하셔가지고 맛보시면 정말 하루하루가 이 든든하면서도 맛있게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광화문몰 좀 설명을 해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우리 광화문몰 어플 다운로드 받지 않으신 분들은요, 광화문온 앱 다운로드 꼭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옆에 보이시는 상품 코드 있죠. 상품 코드를 전화 주문해서 말씀해 주시면요, 바로 이 강순덕 된장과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포인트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포인트도 많이 받아가시고요. 또한 우리 광화문몰 궁금하신 점 많으시죠? 그러면은 집회 현장 오셔가지고 항상 광화문몰 부스 들려주세요. 그리고 문의해주세요. 그럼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도 방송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맛있게 한상 차려봤는데 진짜 최고였습니다. 명인이 만든 이 최고의 장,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과 된장, 많이 구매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들께.
예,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광화문에서 정말 오늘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가 열과 성을 다해서, 예, 저희가 모두 피와 땀을 다해서 만들고, 또한 가격도 지금 오늘 그 태양초 고추장, 강순덕 태양초 고추장을 출시했는데 원래 38,000원이었어요. 1kg에. 그런데 이것을 가격을 반으로 줄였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사주시 좋게끔. 원래 된장도 25,000원, 2만원에서 팔렸다. 지금 이것도 반으로 줄였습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이 좋은 된장은 맛있는 이유는 또 짜지 않는 이유, 짜지 않습니다. 짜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시된장, 시간장, 예, 씨앗장으로 담았고, 또한 이것을 특허 견주 AFI2, 우리 강원도 농업기술원과 제휴해서 계약해서 만들어진 우리 제품들입니다. 특히 우리 나이 드신 분이나 어린아이나 특히 현대인들이 피곤하고 힘들 때 장을 드시고 하면 너무 건강에 믿고 또 특히 여러분들한테 이 선물을 함으로써 이 가격을 정말로 베스트, 이거 우리가 해서 드림으로써 여러분도 가정 가정마다 큰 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광화문몰에 포인트가 쏟아진다! 광화문몰에서 구매만 하셔도 포인트가 팡팡! 여러분과 함께 천만 조직이 하루빨리 완성될 수 있도록 광화문몰이 든든한 지원군이 되고자 포인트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첫 번째 혜택! 파격적인 포인트 적립률! 타사는 구매 금액의 0.5%에서 최대 1%까지 적립되는 반면 광화문몰은 구매 금액의 1%에서 최대 3%까지 적립됩니다. 두 번째 혜택! 현금처럼 사용 가능! 적립된 포인트는 상품 구매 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혜택! 포인트의 유효 기간은 없습니다. 유효 기간을 없애 포인트가 사라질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누릴 수 있는 파격적인 포인트 혜택! 천만 조직의 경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달려가는 광화문몰과 함께 보세요!